KT&G 전남본부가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사랑나눔 대축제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KT&G 직원과 대학생 봉사단 등 200여 명이 참여해 벼룩시장과 벚꽃가요제 등을 열고 판매 수익금과 기증물품을 청소년 보호시설 등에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KT&G는 임직원들이 매월 급여 중에 일정 금액을 적립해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
봄보다 더 따뜻하고 향기로운 현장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나눔이 곧 기쁨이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나눔이 축제가 된다면 더욱더 즐겁겠죠. 기쁨이 두 배가 되는 현장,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벚꽃 많이 폈네. 네, 벚꽃 흩날리는 이 계절에 꽃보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곳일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너도 같이 갈래? 가자. <laughs> 나눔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봄보다 따뜻하고 벚꽃보다 향기로운 현장 속으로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지난 토요일 제가 찾은 곳은 광주시 농성동에 마련된 한 행사장인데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에도 따뜻한 마음 하나면 오케이. 설렘과 기대감에 부푼 많은 사람들이 행사 준비에 열심이었습니다. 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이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네. 올해로 2회째를 맞는 이 행사는 저희 기업과 대학생들, 일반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는 나눔 행사입니다.
네, 나눔 행사라고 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네. 이 플리마켓 행사, 그다음에 임직원 나눔터, 그다음에 체험존, 먹거리존 등등 여러 가지 다채로운 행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판매자로 참여한 시민들은 부스 참가비를 전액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봉사를 위해서 이 행사에 참여했다는 우리 대학생들 정말 기특합니다. 이게 바로 나눔의 선순환이겠죠. 물건을 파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일정 수익금을 기부하는 참여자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가져온 물건을 살펴보니까 옷과 신발, 그리고 수제 먹거리, 액세서리와 각종 소품 등 그 종류도 천차만별, 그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거 뭐 카드 같은 건가요?
네.
아니, 여기 있는 엽서들은 굉장히 예쁜데요. 이건 직접 사서 판매를 하시는 건가요?
제가 했습니다.
직접 그리신 거예요?
네.
이야, 완전 뭐 전문가 수준인데요.
재주가 정말 좋으시더라고요.
캘리그라피라고 글씨를 예쁘게 쓰는 거예요.
네. 아, 예쁜 글씨.
이번 나눔 행사를 마련한 기업 측에서도 작은 벼룩시장을 열었는데요. 임직원들이 마음을 모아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기증했더라고요. 그 옆에 별다른 홍보가 없어도 꾸준히 사람들의 발길이 머무는 곳이 있었는데요. 물건의 종류도 다양하기도 했지만 그 인기의 비결은 따로 있었습니다. 낯익은 이름들 보이시나요?
네, 와.
오.
네, 이쪽 부스는 보니까 제가 아는 이름들이 많아요. 무슨 동방신기도 있고 이범호, 뭐 이낙연 도지사도 계시고.
네네. 네, 여기는 그 유명인사분들께서 좋은 일에 쓴다고 하니까 기증해 주신다고 해서 자기 쓰시던 물건 내놨던 그런 공간이에요. 네.
여기는 그러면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아까 아침에도 좋은 물건 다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그래도 좋은 물건 많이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세요.
네, 여기 하루 종일 유명 인사들의 물건에 관심을 보이는 한 아버님이 계셨는데요. 적극적으로 이것저것 꺼내보시기도 하시고 내친 김에 힙합 가수의 모자를 써보기도 하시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VIP 고객에 대학생 봉사단들 수지 맞았습니다. 네, 그럼 판매가 되지 않은 물건들은 도로 가져가느냐? 아닙니다. 남은 물건들은 행사가 끝난 후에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 기증된다고 하는데요. 끝이 없는 나눔 행사, 동참하는 손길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가족끼리 오늘 나들이 나오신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알고 오신 건가요?
예, 여기 상록회관 벚꽃에 구경하러 왔다가 반대편 행사를 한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애들도 꽃도 보고요. 여기 와가지고 여러 나눔 행사들도 같이 참여하니까 애들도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그릇까지 사니까 더 좋고요. <laughs>
나눔의 꽃이 만개한 가운데 여기저기 둘러보는 제 마음이 바빠졌는데요. 좋은 일 하는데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재능 기부를 성실히 마치고 이동한 곳은 먹거리 장터. 행사장을 구경하면서 이렇게 간식을 먹는 게 또 하나의 재미겠죠. 소시지, 와플, 솜사탕 등등 다양한 간식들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먹거리 장터와 체험존의 수익금 역시 좋은 일에 쓰인다고 하니까 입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즐거워지더라고요. 여러 가지 체험이 한창인 가운데 우리 대학생들이 큰 관심을 보이는 곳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부스가 있는데 직접 해보니까 어때요?
네, 제가 내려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기대하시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이거 커피 체험하러 왔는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거?
무료니까 일단 한번 해보세요.
아, 무료예요?
네.
오.
자, 바리스타 되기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커피 필터 여과지를 접어서 이 드리퍼에 넣고요. 그 위에 잘 갈린 원두를 넣은 후 농도를 조절해서 물을 부어주면 끝. 저는 도시남자의 취향으로 한번 내려봤습니다.
역시 제가 직접 내린 커피라서 그런지 확실히 향이 다르네요. 네, 1등급 커피.
자, 과연 맛은 어떨까요?
매년 매출액의 약 2%를 다양한 사회.
아, 써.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행사의 꽃, 대학생들의 공연이 남아 있었는데요. 이날을 위해 열심히 준비한 춤과 노래, 악기 연주를 통해서 젊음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이들이 정말 멋져 보이더라고요.
아름다운 나눔 축제 벚꽃엔딩 화이팅!
나누는 방법은 달라도 그 마음만은 하나입니다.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꽃비로 내린 어느 봄날 함께 했기에 더욱 값졌던 나눔 현장이었습니다.
네, 요즘 계절과 딱 어울리는 청춘들이 정말 많네요. 그리고 특히나 그 청춘을 이렇게 나눔 행사에 함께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기특합니다.
네.
네, 사실 이 행사가 열린 날이 굉장히 비가 많이 왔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눔의 손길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함께 참여했던 대학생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기업에서도 끝까지 남아서 이 행사를 함께 해주셨는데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
네.
네.
이 막상 작은 나눔이라도 실천하는 게 정말 어려운데 이런 축제가 열린다면 정말 즐겁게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저 재능 기부하는 거 보셨잖아요.
네.
네.
<laughs>
요즘에는 꼭 이렇게 물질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뭐 춤이나 노래, 악기 연주 같은 본인의 재능을 기부하는 문화가 상당히 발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많이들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마음이 훈훈해지는데요.
네.
다음엔 저도 꼭 참여해보고 싶네요.
정말 좋아하지요.
네.
네.